학생 1 읽어보세요.
모든 걸 가진 사람이 드문 이유, 자녀가 맘대로 안 되는 이유, 유전, 환경, 모험?
모범.
모범.
확실히 안경 쓰니까 시력이 좋네요. 잘 보네. 예. 모든 걸 가진 사람이 드문 이유는 모든 걸 가졌다면 뭘 가졌을까요? 예를 들면은
어,
해피.
제 나이 때 40, 50대 가족 가진 사람은 그렇죠.
집.
돈, 일단 돈이겠죠.
자산.
돈이 좀 여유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가족이 뭐 또 가족이 좀 잘 되고
강아지.
고양이,
또 뭐 건강도 있을 거고, 해는 일 그런 거 있겠죠.
물고기.
머리, 탈모,
그렇죠. 뭐 머리숱 탈모, 그러니까 건강이지 그런 거고. 예.
미용,
그러니까 제 나이 때 돈도 많고 가족도 다 화목하고 잘 지내고 건강하고 일도 잘 되는 사람이 100명 중에 몇 명 있을 것 같아요?
한 명?
두 명,
두 명? 제가 볼 때 한 두 명 있을 것 같다 진짜로. 그러니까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이게 다 가진 사람은 어렵습니다. 여기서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여기서?
돈!
학생이는.
돈.
돈? 아니에요. 제일 어려운 거는 가족이에요. 가족 중에 자녀. 다 어느 정도 할 수 있거든요. 돈은 내가 열심히 하면 되고, 건강도 내가 열심히 챙기면 되고, 일도 내가 잘하면 돼요. 근데 안 되는 게 와이프하고 자녀예요, 자녀. 와이프는 어쨌든 내가 고른 거잖아요. 와이프는 내가 고른 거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통제해가지고 어느 정도 되거든요.
고르다뇨. 말을 조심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같이 만나서, 그러니까 골라서 결혼한 거죠, 서로.
골라서가 아니라.
아니, 고른 거지.
아니,
아우, 아니, 넘어가, 넘어가.
아, 어쨌든, 그래서 자녀입니다.
몰라.
이게 제일 안 되는 게 자녀. 이것 때문에 100명 중에 2명이지, 만약 자녀만 빼면은 100명 중에 한 10명 정도는 이게 돼요.
8명밖에 안 하는데.
10명 정도. 근데 자녀 때문에, 왜 자녀가 여기서 했잖아. 자녀가 맘대로 안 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학생 1은?
수가 많으면 힘들죠.
아, 수가 많으면은 학생 1은?
아니, 애초에 자녀도 같은 생명체도 자녀가 맘대로 안 되는 이유 제목부터 문제예요.
맞아요. 맞는 얘기입니다. 예, 그게 정답이에요. 자녀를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게 안 되는, 그게 틀린 거예요. 왜 자녀를 자기 마음대로 합니까? 그렇죠? 틀린 생각입니다. 자녀는 자녀대로 그대로의, 그러니까 뭐 갖고 난 거를 잘 뭐 도와주는 거지, 뭘 내 맘대로 뭐 판사, 검사, 뭐 의사 시키려고 하면 안 돼요. 근데 대부분의, 특히 한국의 대부분의 부모는 자녀를 마음대로 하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 주변에 좀 다를 수 있겠지만 TV를 보고 봤을 때 10명 중에 9명은 자기 뜻대로 하려고 그래, 부모가.
없어요.
야, 너는 뭐 해서 공부해서 뭘 해야 된다. 자기 맘대로 하려고 합니다. 그거 틀린 얘기예요. 근데 이걸 하려고 하니까 당연히 안 되지. 또 하나, 자녀가 마음대로 안 되는 이유. 뭐라고 썼지, 학생이?
유전!
예. 학생 2.
환경, 모범.
유전, 환경, 모범입니다. 자, 유전. 유전이 재밌는 게, 만약에 A랑 A 다시가, 그러니까 A랑 B가 결혼했어요. 날 보시라고.
아, 이거 자꾸 뒤막 이래요.
보라고. A랑 B랑 결혼했어. 그럼 뭐 C나 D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자식이니까. 뭐 A, B가 나오더니, 그죠? 근데 자식은 가가 나오고 우가 나와요.
하나.
그게 뭔 얘기냐면요. 제가 갖고 있는 기본 성격이나 환경이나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내가 갖고 있지 않는 것들도 되게 자식한테 나온다고. 그럼 이거는 정확히 말하면 내 부모한테 받았는데 내 안에 있지만 어쨌든 유전적으로 열성이라든지 어쨌든 나한테 표현되지 않았던 숨어있는 것들이 자식을 통해 나옵니다. 또 혹은 그 이상 위에 유전자가 발휘가 된다고. 그러니까 돌연변이죠. 보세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연예인이나 정말 잘생기고 이쁜 사람이 결혼해서 둘이. 그럼 자식들이 다 잘생기고 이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정말 이쁘고 잘생긴 여자랑 결혼했다고. 근데 자식들 보면요, 그렇지가 않아요. 엄마 아빠만큼 그렇게 잘생기고 이쁜 애들 별로 없어요. 반대로 엄마 아빠는 별론데 자식이 이쁘고 잘생긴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 말은 즉슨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위에 우리가 모르는 유전자가 숨어 있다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부모는 나는 내가 알잖아. 그럼 내 자식도 나랑 비슷할 거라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내 새끼니까. 근데 그거 착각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내 새끼가 아니고요. 내 위에 수많은 선조들의 유전자 중에 하나가 여러분한테 나오는 거예요. 발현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우리 선조와 조상들이 같이 공동으로 만든 게 여러분들이에요. 내 자식이 아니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해됐어요? 그래서 유전입니다. 유전의 그 함정에 빠져야 되고, 환경은 늘 말씀드렸잖아요. 아무리 똑똑하고 잘난 놈도 이상한 깡패 같은 놈들하고 살다 보면은 깡패가 되는 거예요. 집안 환경이나 주변 환경이 좋아야, 표현이 좀 훌륭해야지 훌륭한 자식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자녀를 잘 키우려면은 좋은 환경이 커야 되는 거고. 마지막 모범이에요. 자, 보세요. 엄마 아빠는 집에서 공부 하나도 안 하면서 애들한테 공부를 하라고 그래. 그리고 엄마 아빠는 하나도 운동 안 하면서 애들을 보고 운동하라고 그래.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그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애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나는 모르겠는데 학교 갔다 왔는데 자꾸 엄마 아빠 공부를 하래. 근데 자기 애들은 게임하고 뭐 술 마시고 있고 어디 놀러 다니면 만나요. 나보고 공부하래 학원 가서. 말이 돼요? 상식적으로? 학생 1, 2 생각해 보세요. 어떠세요?
기분 나빠.
기분 나쁘죠? 학생 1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기분 나빠.
그렇죠? 당연히 그 기분 저라도 기분 나쁠 것 같아요. 아니 뭐 자기네들은 뭐 아무것도 안 하면서 나보고 자꾸 뭐 하라고 그래. 그렇잖아. 짜증나잖아요. 모범이라고. 근데 한국 사회는요 이게 안 돼요. 여러분, 일반적인 남자가 회사 갔다 와서 퇴근하는 시간에 저녁을 같이 먹는 사람이 별로 없어. 제가 조금 특이한 케이스인데, 일반적인 사람이 평일 저녁에 와서 가족들과 같이 저녁을 먹는다?
특별.
내가 볼 때 50%도 안 돼요. 일반적 사람이면 한 30% 정도? 20, 30% 정도? 100명 중에 20명이 같이 저녁을 먹을 겁니다. 네. 일단 밥을 같이 안 먹어요.
내 친구들은 다 특이한 케이스야.
그렇죠. 여긴 되게 특이한 케이스 많아요. 여기는 직업 자체가 약간 프리랜서 자유 직업이 많아서 좀 달라요, 그게. 어쨌든 간에. 그래서 아니 저녁도 가족이랑 같이 다 안 먹으면서 얘기할 시간도 없고 같이 부딪힐 시간도 없는데 솔직히 볼 시간도 없고 야근하고 늦게 퇴근하고 술 먹고 오면은 저녁에 볼 일도 없는데 하루 종일. 응? 그러면 그게 안 된다는 거죠. 모범. 그리고 뭐 집에 있는 어머니가 뭐 운동도 열심히 하고 뭐 이것도 하고 뭐 공부도 하고 그러면은 자식도 자연스럽게 좀 보면서 영향을 받는 거거든요. 근데 안 돼요. 한국에 아줌마들, 주부죠. 주부 중에 집에서 공부하는 사람 얼마나 있을 것 같아요? 10명 중에.
아, 다 마중도 가서 공부하셔요. 아, 마중도 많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 동네는 좀 하겠지.
맞아요. 마중들 많아요.
일반적인 사람은요, 여러분 공부 책을 한 달에 한 권도 안 봐고 한국 평균이 1년 평균이 3권이 안 돼요. 1년 내내 평균이.
게으르.
성인 평균이. 예. 우리나라 예?
상위 몇 퍼센트? 우리가 그럼 상위 몇 퍼센트?
우리나라는 되게 후진국이에요. 그런 면에서. 일본은요, 제가 알기로 최소한 10권은 봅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한 권은 봐요. 평균 일본은. 근데 우리나라는 0.2권도 안 될 거예요.
면
그러니까 일본을 우리가 무시하잖아요. 게임이 안 돼요. 문화적인 이런 측면을 봤을 때. 우리 같은 나라가 어떻게 일본을 무시합니까? 일본에서 우습지도 않아요. 그런 거 보면은. 중국보다 우리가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그만큼 우리나라는 공부도 안 하고 그 문화라는 좀 표현이 그렇지만 뭐 교양이라고 할까?
욕먹을.
그런 거 안 되는 나라예요.
고양이.
예. 그런데 무슨 부모가 그렇게 하면서 자식한테 공부를 시킨다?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러니까 연예인일치가 안 맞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안 되는 겁니다. 이해됐죠?
네.
자, 뭐 하실 말씀이라 뭐 더 궁금한 거 있어요? 없으면 손 마실게요.